오늘도 일요일, 일요일엔 나와야죠. 아침 일찍 나왔더니만 차도 없고 좋구만. 어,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것이냐. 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바이크를 제가 지금 한 삼 년 정도 타고 있는데, 이 바이크를 타면서 바이크에다가 장착해 놓은 녀석들 중에 만족도가 높은 녀석 다섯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뭐 순위는 중요하지 않고 그냥 한 다섯 가지 정도 추려는 봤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이 바이크 타기 전에 탔던 바이크들이 거의 대부분 다 네이키드 아니면 R차들, 그렇게 좀 속도를 내는 바이크들을 타다 보니까 그때는 뭐 크게 이렇게 불편함을 몰랐어요. 왜냐, 바이크 자체가 불편해, 힘들어. 네이키드 바람 뻥뻥 맞아야 되고, R차 아우 허리 아파 뒤지죠. 차는 그렇게 타고 다니다가 이 녀석을 타게 됐는데, 뭐 멀티라는 장르로 일단은 이 바이크를 맨 처음에 살 때 몇 가지 달아가지고 같이 나오기도 했고 중간에 달기도 했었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어, 메인 스탠드. 메인 스탠드는 이제 바이크를 보통 이제 똑바로 세우기 위해서 중간에다가 다는 거를 말하는 건데, 이게 왜 좋냐? 저는 자가 정비를 좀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뭐 체인을 청소를 한다거나 타이어 상태를 점검을 한다거나 엔진 오일을 간다거나 그럴 때 이 메인 스탠드가 있으면은 정비성에서 상당히 좋다. 그러니까 자가 정비 하시는 분들은 메인 스탠드는 추천. 근데 난 자가 정비는 안 한다. 그리고 이 멀티 장르를 타면서 나는 흙길도 좀 다닌다, 많이 다닌다, 그러시는 분들은 약간 비추천. 왜냐면 이게 메인 스탠드가 달리면은 장점은 정비성이 좋아진다는 거, 단점은 아무래도 메인 스탠드가 달린 만큼 차고가 조금 더 낮아지겠죠? 그런 부분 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거는 제가 바이크 출고할 때 달고 나온 건 아닌데, 열선. 아, 보이십니까? 불 들어온 거. 네. 물론 한여름에는 사용할 일이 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도 바이크로 출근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재작년에 맨 처음에 바이크 뽑은 겨울철에는, 아, 진짜 겨울에 출퇴근을 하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바로 달았어요. 달았는데 이거 웬걸 개꿀. 신세계. 그전에는 토시 달고 다녔는데 간단한 출퇴근 정도는 이걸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만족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딱히 그렇게 뭐 추천이냐 아니냐 뭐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기는 한데, 바이크 맨 처음에 탔었을 때 포지션이 되게 편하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에 또 뭐 카페 같은 데 찾아보니까 아, 이 핸들 위치를 좀 조정을 하면은 더 편하다, 더 좋다. 그리고 뭐 이렇게 길 안 좋은 데 가고 그럴 때 이제 스탠딩, 바이크 이렇게 서서 타는 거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서서 타고 할 때 핸들 포지션이 조금 올라가면 좋다라는 얘기를 듣고 바로 달았습니다. 바로 달았는데 이거 역시 개꿀, 신세계. 왜냐면은 이게 핸들 위치가 한 대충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 건데 이 이 센티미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허리를 꼿꼿하게 서, 어, 세워서 다닐 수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내가 엉거주춤하게 이렇게 다녀야 되느냐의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달고 나서는 아, 뭐 장거리 뛰면서 허리가 아프다? 뭐 팔이 아프다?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대신에 이거 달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높이가 올라가는 만큼 핸들에 달려있는 배선이라든지 아니면 그 스로틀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텐션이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배선이나 아니면은 저 케이블들, 스로틀 케이블들의 길이 잘 감안하셔가지고 달면 될 것 같고요. 제 바이크 기준으로, 제 바이크 이제 브이스트롬 육오공 기준으로는 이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올리는 거는 뭐 특별한 개조 없이 그냥 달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달고 나니까는 좋더라. <laughs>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이것도 진짜 개꿀인데 요거 윈드스크린. 야, 이거 브이스트롬 맨 처음에 살 때 아예 대놓고 사장님 윈드스크린을 꼭 달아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던 게, 이게 브이스트롬 육오공 같은 경우는 윈드스크린이 기본적으로 달려있기는 한데 높이도 낮고 사이즈도 작아가지고 제가 이거 달고 나서도 순정으로 한번 바꿔가지고 어떤 느낌인가 한번 타보기도 했어요. 근데 순정은 아 <laughs> 바람 못 막습니다. 주행풍 다 들어오고요. 이렇게 숙여도 주행풍 다 들어와요. 아, 게다가 제가 아무래도 멀티 계열이다 보니까 헬멧을 듀얼 헬멧을 쓰고 있어요. 챙 달린 헬멧을. 챙 달린 헬멧을 달고 순정으로 타니까 주행풍에 의해서 핸들이 엄청 떨린다. 머리가 막 부서질 것 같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요 기빙이 거 요 조절식이거든요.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거 달고 타봤는데 좋습니다. 어, 진짜 바람 하나도 안 들어와요. 진짜, 진짜 한 중속, 중고속 정도 들어가도 바람이 일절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 점에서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브이스트롬 타시는 분들 브이스트롬 육오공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이거 육오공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까지의 모델이라고 하면은 이거 기비 윈드스크린 이거 강추입니다. 이거 무조건 달고 출고하세요. 진짜 신세계입니다. 순정으로 다니다가 이거 달잖아요? 그러면은 내 바이크가 이렇게 편했나? 바로 느껴져요. 그러니까는 얘는 강추. 그리고 마지막 이제 다섯 번째, 야, 이거 다섯 번째 이거는 뭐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저는 바이크 출고할 때는 무조건, 그리고 뭐 중고를 사시던 무조건 블랙박스 강추. 블랙박스는 무조건 다세요. 이게 편의장치고 뭐고를 다 떠나서 블랙박스는 혹여나 모르는 상황을 대비할 수 있는 진짜 마지막 보루예요. 솔직히 말해서 바이크 타고 다니다가 위험한 상황 진짜 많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 위험한 상황들을 내가 다 피할 수는 없잖아요. 진짜 혹시라도 진짜 만에 하나라도 사고가 났을 때 나의 잘잘못을 내가 잘못했느냐 아니냐를 확인해 줄 수 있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라도 차, 요즘에 차량에는 다 블랙박스 달잖아요. 바이크에도 꼭 다세요. 투 채널로. 그리고 조금 가격이 나가더라도 좀 중저가, 중저가로 해가지고 뭐 화질이 별로 안 좋다거나 아니면 성능이 별로 안 좋다거나 그런 거보다는 애초에 그냥 돈을 좀 들여가지고 투자를 하셔서 좋은 걸 다세요. 진짜 나중에 가서 진짜 필요합니다. 달고 안 달고의 차이가 엄청나요. 꼭 다세요, 블랙박스. 저는 제 주위에 타시는 분들한테 블랙박스는 꼭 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블랙박스는 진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꼭 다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다섯 가지 정도 얘기했는데, 솔직히 제 기준이고, 아마 제가 만약에 기변을 했는데 만약에 뭐 투어러나 이런 거면은 솔직히 제가 지금 얘기했던 게 다 기본 옵션으로 웬만큼 다 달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맨 마지막에 얘기했던 블랙박스 진짜 필수입니다. 꼭 다세요. 이상입니다.